나에게 힘을 주소서.
보시다 씨. 아니 야, 이걸 어, 나이스. 야, 봤어요 님들? 아니 레고야. 아니 이걸 니가 왜 먹? 니가 왜 먹어? 속박도 못 맞춰. 오케이, 유튜브 아기 고양이 여러분 hi요, 레고입니다. 잘생겼죠 오늘도? <coughs> 죄송. 자, 가보겠습니다. 오늘 오른쪽 보시면 현재 전적 나와있고요. 랭킹 십삼 등입니다. 오늘 목표는 일단 팔 등인. 안녕하세요. 반가워요. 전 레고라고 해요. 독이나 먹어요. 여기 이제 던지겠다. 봐라. 분명 던진다 여기다가. <laughs> 형이 다 네 머리 위에 있다 이 녀석아. 상대팀에 제가 랭킹 몇 등이더라? 랭킹 이 등도 있거든요? 상대팀 저 세나가 이 등이에요. 랭킹 이 위가 세나인데 저 사람 서포터, 프로팀 서포터더라고 보니까. 아, 이번엔 본인 포지션에 갔으니까 좀 잘할 것 같은데 걱정이 좀 되네. 자, 나르 상대로 집탐 안 잡고 요 정도 라인전이면은 아주 선녀거든요. 이 사람 나르 일 장인가 그래요. 일본 나르 원챔 그 나르 일 장인데 지금 초반에 첫 일 렙 싸움 잘해가지고. 아, 전공호비 돼지님 어서오세요. 상대 그 이즈랑 세나가 좀 잘하는 놈들이라 아, 이거 좀 골치가 아파. 어? 쉽게 쉽게 아주 그냥 공짜로 이기는 판이 없어. 잉? 하하하, 안 가죠. 안 넘기지. 나르의 생태계, 한국서 프로 나르들이랑 하던 그 짬이 있다고? 어? 형이 한창 잘할 때는 나르가 이제 대회픽이었어 임마. 응, 어림도 없어. 뭐야? 궁 쿨 타임 실화야? 왜 이렇게 빨리 도냐? <coughs> 궁 쿨 타임 뭐예요? 아, 뭐야, 이게 맞네? 지금! 아, 좀 못했는데 내가? 방금?
味方が倒されました。
여기가 와드. 아이고 형님.
꽝. 레고야 삼십 대 아재인데 너 영상 보고 신지드 시작해서 한 달만.
좋다 씨. 아, 한 달 만에 찍으셨다. 와, 샤코 나이스. 한 달 만에 브론즈에서 골드 찍으셨다고요?
자, 스펠 얘 노플이고 bottom. 어우, 알아서 잘하네 우리 팀이. 우리 팀이 질 줄 알았는데 잘한다. 상대팀 서포터 랭킹 이 등이거든요. 이 칠, 칠, 팔백 점인가 구백 점인가인데 우리 팀 자이라 장인이 잘하네. 이게 딩거가 못하는 건가? 그런 걸 수도 있고 한쪽이 못하는 것 같긴 해요. 뭔가 안 맞아? 아니, 아니 쟤는 진짜 궁쿨 타임이 원래 나르 궁쿨이 길지 않나? 잠깐만. 아, 피들을 왔나 본데 이거? 아니구나. 피들 왔으면 나르가 더 앞무빙을 쳤을 텐데. 왔구나. 이거 먹고 갈게. 야! <laughs> 뭐하누? <laughs> 집에 갈게요. 설마 여기서 갑자기 와, 여기 핑와 있어가지고 이거 나르가 터트리면서 일로 가면서 피들한테 죽는 건 아니지? 집에 가지고. 요렇게 갈게요. 이건 템포 무조건 맞춰야 돼. 어, 아니, 오바지. 야, 이 녀석들 뭐게? Bottom 사이드 슬쩍 밀게요. 아니다, 이거 집 눌러가지고 텔 봐줘야겠구나. 상황 보니까.
레고 잘생겨서 아덕 에이디님 별풍선 세 개 감사합니다.
아이고, 어서오세요.
형 안녕. 오늘도 잘생겼네.
Hi hi.
Fucking good. 뭐냐고.
나에게 힘을 주소서.
냥냥. 냥. 아니. 아니, 뭐야. Nice, not bad. Bad. Not bad. Bad. Not bad. <laughs> 아니, 우디르야? 뭐 이득이네요. 원딜 삼 킬 먹었고. 와, 이 딩거가 조냐가 있네? 어, 이거 조냐 보고 들어갔어야 되는데, 씨, 조냐 뭐야.
나에게 힘을 주소서.
다시 다시. 아니, 야, 이걸, 어, 나이스. 야, 봤어요, 님들? 아니, 레고야. 아니, 이걸 니가 왜 먹, 니가 왜 먹어? 속박도 못 맞추고. 아니, 그냥 깡총 뛰는 거를 잉야 해가지고 그냥 넘겨버렸는데? 아니, <laughs> 아니 존나 잘 넘겼어, 방금. 치고 있구나.
응, 어림도 없죠? 절대 안 뒤지죠? 절대 안 뒤지죠? 어림도 없죠?
敵を倒しました。
응, 어림도 없죠? 절대 안 뒤지죠?
敵を倒しました。
Fucking good. 뭐냐고. 쳐서 걸면 이기겠죠, 이제? 음, 딱 이기는 그림이죠, 이거 이제. 준다는 마인드네. 스틸할 생각이 별로 없어 보이는데, 상대? 위, 내가, 내가 여기 bottom 이기거든요? G nar. 아, 이것도 영어 실력도 뽐낼 때가 왔네. 님들, 나르가 영어로 G N A R이에요. 그냥 N A R이 아니라 G가 묵음이야. 묵은지. <coughs> 오케이. 근데 이거.
敵を倒しました。
Nice shot. Wow.
味方が倒されました。敵を倒しま した。
이거 이거 이러다가 정말 위험하겠는걸.
味方がタワーを破壊しました。
호로롱 죽었죠. 뒤에 나르만 봐주면 돼요 이제. 아니 이제 어떻게 안 죽었냐? 아니 이지가 어떻게 살았어? 케이틀린 궁 맞았는데? 어이가 없네. 양 안 맞아? 아니 이게 왜 맞아? 아니 나 무빙 한 건데 이거? 아 이거 핑 때문에. 아 핑만 아니었으면 그냥 잡은 건데 이거 맞죠? 와 미리 피했는데 맞네.
개소리!
이거 그냥 미드 내비 두면은 슈퍼 미니언이 알아서 밀어주거든요? 라인을 지금 케이틀린님이 Q로 미셨는데 저렇게 하면 안 돼요. 그냥 내비 두면은 이게 두 마리가 쌓여서 전진을 하기 때문에 훨씬 더 막기가 까다롭단 말이야. 야 이거 어차피 세나 궁딜, 세나 궁 데미지는 용이나 바론한테 안 들어가요. <laughs> 저거 그냥 아쉬워서 써본 건가? 왜 쓴 거지? 저거 안, 안, 안 뺏어져. 피 일에서 써도 안 뺏어져 저거. 잘 모르나 본데 세나를? 세나 하는 애가 원래 세나가 아닌가? 얘, 얘 프로게이머일 텐데? 이즈가 이제 한번 딜 한번 박으러 오는 건가? 근데 이즈리얼 템이 아직 무서운 타이밍이 아니야. 오케이. 제가 이제 mid, mid, bottom 조율하겠습니다. 하고. 펑! 캬! 그렇지. 장로기 때문에
味方がタワーを破壊しました。
이제 여기다 텔 타면 끝이야.
사주고요. 걸게요. 냥냥! 이 녀석.
味方がタ ワー を破壊しました。
음, 절대 안 죽어? <laughs> 아니 근데 강인함이 없어서 그런가?
敵を倒しまし た。味方がインヒビター。
자, 지지.
味方がタワーを破 壊し、
버스 탔네. 아, 버스까지 한 일 점 이 인분 하고 이긴 것 같은데 그냥?
間も なく敵のインヒビターが復活します。
개꿀. 나 궁금하다, 몇 점 오를지. 한번 볼게요. 탑 차이요? 탑 차이 그렇게 심하진 않았는데 이번 판은. 이번 판은 누구 잘했지? 자이라. 자이라 줄게요. 자이라, 자이라 줘야겠다. 아, 이십 점? 아, 생각보다 점수 얼마 안 주네? 오케이. 뭐 좋아요. 신지드. 일본 아르카나! <laughs> 오케이, 이 정도. 아.